어떤 목적을 가진 자나 단체가 자기들의 일의 성취를 위하여 유력자들이나 무리들을 자기들의 뜻하는 바, 자기들이 걷고 있는 그 행동 대열에 동참케 하는 것, 그것을 우리는 선동이라고 말합니다. There are people who instigate others to join in or bring about an event or a matter, especially they join, uh, let people join. 이 선동은 이익사의 사회를 추구하는 세상에도 있고 또한 하나님의 교회, 하나님의 복음이 증거되고 전파되는 곳에도 이 선동은 어김없이 등장하고 복음을 회방하는 자들, 그들의 수단으로 이 선동은 사용이 됩니다. There is instigation in this world and also there are instigators who stir up many other people to prevent from the gospel to be spread. 사도 바울은 이방인의 사도로 부름을 받았지만 사도 바울은 자기 동족 먼저는 유대인에게 복음을 전했고 그 뒤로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Paul was an apostle to the Gentiles, but first he was an apostle to the Jews, to his own people, and then he spread the gospel to the Gentiles. 요와 같은 사도 바울의 전도 방침은 안디옥에서부터 시작되어서 그의 사역 내내 그 방침대로 그는 전도를 하였습니다. With his own way he preached the gospel in Pisidian Antioch and he started his uh, ministry there.

복음에 순종치 아니하는 유대인들 유대교에서 유대교에 입교한 자들이 사도 바울과 바나바를 쫓는 것을 보고 시기 질투 미워하여 경건한 귀부인과그 성내 유력자들을 선동하여서 사도 바울을 핍박했습니다. 바울과 바나바를 핍박했습니다. Men and women of high standing leaders, Jewish leaders, they stirred up persecution against Paul and Barnabas, they were who, who were two apostles. 복음을 더 이상 전할 수 없었습니다. 그 성내에서 쫓겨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성내에서 쫓겨나면서 바울과 바나바는 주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향하여 발의 먼지를 떨어버리고 돌아서서 이고니온으로 향했습니다. And just as the scripture was written, they shook the dust from their feet and turned their backs to them, and they head to Iconium. Iconium에 들어가서 들어가서 바울과 바나바는 계속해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Paul and Barnabas went into Iconium and went into the Jewish synagogue and preached the gospel there. But Many of the Jews did not obey or followed the gospel. 그들은 이번에 이방인들을 선동하여서 사도 바울을 사도 바울이 전하는 복음을 회방하게 이르렀습니다. The Jews to they up the 바울은 결국 그곳에서도 복음을 제대로 증가할수 없었고, 복음의 회방을 받은 바울과 바나바는 루스트라와 데베와 그 근방에 그 근방으로 그들의 전도, 전도지는 바뀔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진리의 복음이 증거되는 곳엔 반드시 그복음에불순종하는 자들의 회방이 뒤따르게 되어 있습니다. 이와 같은 현상은 예수님께서 천국 복음을 전파하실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When Jesus the good news. 복음이 전파되는 곳엔 이와 같은 현상이 나타납니다. 첫째는 복음을 전하는 자와 함께 하면서 그를 쫓아서 주의 길을 가는 자들이 있고 또 다른 부류는 그 복음에 불순종한 자들이 복음을 회방하고 자기들 뿐만이 아니고 유력자들이나 무리들을 선동하여서 그 복음을 해방하면서 결국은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면서 사단의 일꾼으로 쓰임받는 그와 같은 자들이 반드시 등장하게 되어 있다는 겁니다. leaders and the preachers and give them suffering and they stir up and entice others to join with them. 안타깝게도 복음을 회방하는 자들, 무리들을 선동하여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사도 바울과 바나바, 그들의 사역을 방해했던 자들이 다름 아닌 하나님께서 택한 선민 유대인들이었다는 사실을 저와 여러분은 결코 잊어서는 안 된다는 사실입니다. I must never forget that the Jews, the people who were chosen first by God, were the ones who enticed others and the ones who instigated people to prevent the gospel from being preached and spread out. 자기들뿐만이 아니고 무리들을 선동하여 타인들의 영혼까지 실족시키는 그와 같은 행위는 자기뿐만이 아니고 대대로 그의 뒤따르는 보험과 하나님의 저주가 결국은 자자손손 대대로 이어질 수밖에 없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진리의 복음을 해방하는 자들, 그 유대인들의 그 선동이 있었고, 많은 무리들이 그 선동에 휘말려서 결국은 하나님의 복음을 불순종하면서 그 복음을 전하는 사도들을 핍박하고 그들을 그 지역에서 쫓아냈지만, 그러면 그럴수록 그 하나님의 복음은 땅끝을 향하여 우뚝 서 있을 수밖에 없고, 또한 그들의 핍박과 회방이 거세면 거셀수록 땅끝을 향한 복음의 진격은 다른박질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